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창입니다. 박창이 정말 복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 복날 한시, 뜨끈뜨끈한 날씨에 이렇게 뜨끈뜨끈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파비스 항온항습 윙바디 차량입니다. 현대 파비스 고하중 축간거리 6700짜리 모델을 출고 후 한성 특장에서 후축을 장착하고 한성 8.5톤 카고 인증 후 항온항습 구조 변경받은 모델입니다. 항온항습 윙바디는 각 바디 형태의 one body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항온항습 윙바디 제원은 길이 9700, 폭 2400, 높이 2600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골드폼의 압축 판넬이 아닌 하임팩트에 보온재를 부착하고 마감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공차 중량이 좀 가볍게 나왔습니다. 공차 중량이 11.7톤이 나왔습니다. 지금 어질어질해서 지금 제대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빠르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현대 파비스 고하중 모델입니다. ZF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QV 325 325마력, 차량 총중량 17톤, 1축 타이어 29에 80R 22.5 싱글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은 알룩스사의 알루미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TPMS tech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이어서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1축 서스펜션 리프 타입이고요. 이렇게 스프링 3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 쪽으로 국산 진보 스포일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냉장기는 대광 써멀마스터 T3600 69밴짜리 메인 냉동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윙 커버, 마감, 레일 전부 서스 타입이고요. 상부 쪽 루프 레일만 알루미늄 사출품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날개는 골드폼이 들어간 하임팩트 압축 판넬이 아니고 하임팩트의 안쪽에 보온날개를 놓고 안쪽 아연판으로 마감한 그런 날개 재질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면발광 타입의 차폭등, 흑바지는 서스 430의 도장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구동축 타이어가 좀 작아요. 245에 70R 19.5 더블 복륜 타이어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구동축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으로 적용되고 이렇게 two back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변축 타이어도 구동축 타이어와 같은 245에 70R 19.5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더블 복륜 타이어입니다. 후축으로 보게 되면 sequential 타입의 상부 후미등 장착이 되어 있고요. Locking rod, 경첩 너트 와샤, 서스젤도 적용되어 있고요. 원터치 리테일은 천착 도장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후미 쪽으로 플라스틱 공구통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벽 쪽으로 써멀마스터 69 매립 타입의 메인 냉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부 길이가 9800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앞쪽으로 냉동기 에바가 매립되어 있어서 100mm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최대 길이가 9700이 나왔습니다. 바닥은 18T 합판 위에 3.2T 아연판으로 해서 마감을 하였고요. 바닥 바구니는 이렇게 환봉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윙 날개 지붕 안쪽으로 보온달체 처리 후 이렇게 아연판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윙 실내 작업도 이렇게 대들보 쪽으로 LED 줄등으로 두 줄 작업을 하였습니다. 뒷문 안쪽으로 서스 타입의 아대걸이 걸레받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유 더워.
아, 누구세요?
아, 더워 죽는 줄 알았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유튜브 개설한 특장 파이터 박동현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이번에 새로 유튜브를 열게 된 제 후배 채널명 특장파이터의 박동현 과장이었습니다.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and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ays without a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and making change.
오늘은 현대 파비스 항온항습 윙바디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신차 구입이나 특장 제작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면 언제든 박차장에 연락 주시면 친절, 신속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name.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I just wanna be famous.
고맙습니다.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ness.